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유엑스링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가격적으로 좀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긴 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는 현재 위치에서 엄청나게 많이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다라는 건 과거사를 보더라도 여기에서 곧 한 번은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전략을 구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정확히 뭘 봐야 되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최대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이거 사기 아니야? 네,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저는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해드릴 수 있기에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거거든요. 받아가신 분들의 내역을 보면 네, 이렇게 실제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받아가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안내드립니다. 이 오백만 원과 함께 시장을 뒤흔들 특급 정보, 급등 밈코인 세 종 함께 드리겠습니다. 최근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이 주류로 올라왔다라고 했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되는 미국 기반의 코인들 세 개 준비했습니다. 제 정보력은 결과가 그리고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당장 삼십 일 전에만 저와 함께 했더라도 센트레 팔천오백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오게 되었을 것이고요. 태거 삼백 퍼센트, 조에코인 이백 퍼센트 요렇게 먹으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그럼 각각 백만 원씩만 들어가셨어도 여러분들의 계좌엔 팔천오백만 원이 최소로 만들어지게 되었었을 겁니다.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이번 건 놓치지 않겠다? 그럼 일단 오백만 원을 받으신 다음에 제가 드리는 코인 세 종에 백만 원씩 투자하시고요. 남은 이백만 원은 여러분들을 위해 쓰시면 되는 거예요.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보내시고 이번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확인하자마자 오백만 원의 지원금과 수익 극대화를 위한 종목 매수 타점 목표가까지 전부 보내드릴 테니까 그 이후엔 구독과 좋아요까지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유엑스링크에서 어떤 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유엑스링크 원 메인넷 구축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대중화를 위해서 구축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airdrop부터 시작을 해서 편의성이 좋아진다라는 걸 첫 번째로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에이아이 에이전트 관련부터 시작을 해서 암호화폐 결제 쪽으로도 솔루션을 내놓을 계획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상황인데, 이 모든 것들이 지금 굉장히 핫한 테마들입니다. 이 관련으로 엮여 있으면 대장 종목들은 계속해서 급등까지 하는 모습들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럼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는 모든 부분의 핵심 파트너를 이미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여기에서 뚜렷한 성과를 내게 될 가능성이 있을 것이고, 돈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달려갈 일만 남았네. 이건 이렇게 우리가 묶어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어, 야, 이 모든 것들이 칠에서 팔월 달 후속 뉴스 내놓는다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진행하고 있는 에어드랍 시즌 사랑 묶어서 지금 가격에 접근을 해보게 된다면은, 그러면 어 떨어질 때는 요게 방어를 해줄 거고, 향후의 상승은 이 부분의 마무리와 다음 일정이 보여주겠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떨어져봤자 거기서 거기인 자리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차분하게 우리 모아가면 결국엔 올해 하반기 여기서 먹고 나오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니 칠, 팔월만 기다리더라도 급등 한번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 안 할 이유가 없다. 현재 이렇게 우리가 여기에 접근 공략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차트는 어떻게 보는 게 좋은지 말씀드리면, 최근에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게 뭐다? 이십일선 계속 돌파 못하다가 한번 뚫고 자리 잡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때마다 급등 급등이 크든 작든 나오게 되었었다 했을 때 일 차 목표 육십일선까지 보는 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마저 돌파하면 추가 상승이 나온다. 나머지는 보너스의 개념으로 조금 더 밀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계속 육십일선 위에서 자리 잡기가 실패, 실패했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 올라갔을 때 성공하면 어떻게 될까요? 과거엔 떨어진다? 이 패턴이 반대가 보여지게 된다? 그럼 자연스럽게 급등이 연이어서 보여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순간에는 그냥 난 육십일선까지만 먹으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기회가 왔으니 조금 더 길게 보면서 한 번 더 먹어야겠다 생각을 하면서 밀고 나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디테일만 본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매매 전략 난이도는 훌쩍 떨어지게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니 꼭 이용 한번 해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아, 어렵다, 쉽지 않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하거든요. 근데 내용 너무 좋잖아요. 아니, 개발사가 올리겠다라고 작정하고 있는데 우리가 먼저 내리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하나 더 안내드리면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이나 유엑스링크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 진행하고 있거든요. 요거 보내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전략의 퀄리티 시간 지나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저랑 같이 올려보면 되는 거고, 그런 다음엔 그냥 끝까지 보면서 웃으며 유엑스링크로 올해 한 해 농사 잘 지었다 요 말만 하실 수 있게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여 너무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하시면 이건 제가 잘해드리게 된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는 것이기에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여기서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일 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백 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